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는 로마서 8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로마서 8장에는 2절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알고 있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하였다라는 이러한 말씀의 구절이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말씀의 구절이 나오는 배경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고 죄를 짓고 있는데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7장에서 이 죄에서 해방되려고 하였지만 해방되지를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죄가 인격화된 죄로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7장 17절에서 이것을 행하는 것이 더 이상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거하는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는 하나의 인격으로서 바울 안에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러한 죄를 이겨보려고 그의 생각 안에서 힘써 노력해 보았습니다. 그것을 바울은 생각의 법이라는 이 용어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육체 안에 이 죄의 이러한 본성을 가진 법이 있다는 것을 바울은 알고 죄의 법이라고는 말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밖에는 또 하나님의 법이 있죠. 하나님의 선한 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22절에 보면 속사람을 따라서 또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고 말을 합니다. 이 속사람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로마서 7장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사람의 양심이죠. 사람은 그의 이러한 선한 생각과 그의 선한 양심을 가지고 밖에 있는 하나님의 법, 율법을 지켜보려고 하지만 사람의 이러한 육체 안에 있는 죄의 본성, 죄의 법을 이기지 못하고 늘 패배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로마서 7장 24절에서 자신이 너무나 비참한 사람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오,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날 이 죽음의 몸으로부터 구출해 주겠습니까? 라고 바울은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로마서 8장 1절과 2절에 와서는 전혀 다른 이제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 고백을 오늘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러므로 이제 육체를 따라 행하지 않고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이들에게는 유죄 판결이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 제가 읽는 이 말씀은 뉴킹 제임스 영어 성경을 직접 번역한 것입니다. 우리 개역 성경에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뉴킹 제임스 영어 성경에서는 좀 더 많은 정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육체를 따라 행하지 않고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이들에게는 유죄 판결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거듭날 때 물과 성령 안으로 우리가 침례를 받지 않았습니까? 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 안으로 침례를 받음으로 우리가 거듭나지 않았습니까? 우리 믿고 거듭난 사람의 영 안에는 성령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이전에 우리는 밖에 있는 이런 율법의 이러한 가르침을 따라서 우리의 선한 생각과 양심을 따라서 그 밖에 있는 율법을 지켜보려고 하였지만 우리 육체 안에 있는 이 죄의 법이 너무나도 막강하고 강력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로운 법, 이 율법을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고 거듭났을 때 사람의 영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들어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이 밖에 있는 이런 육체 안에 있는 죄의 본성을 따라서 행하지 않고 우리의 영 안에 있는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이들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따라서 살고 행할 때 우리에게 유죄 판결하는 것이 없게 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16절과 25절에서 너희는 성령을 따라서 살고 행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이 로마서 8장에서 바울은 우리가 성령을 따라서 살고 행할 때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이러한 이들에게 유죄 판결이 없다고 말하고 있으며 2절에서 그 이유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여기 성령의 법 앞에 또 하나의 수식이 붙는데 그것은 생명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따라서 살고 행할 때 우리는 생명을 얻고 살게 됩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하신 이 주님께서 죽고 부활하셔서 다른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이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사람들 안으로 넣어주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의 구절을 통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밖에 있는 율법, 하나님의 법이 아니라 믿고 거듭난 사람의 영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사람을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자유케 할 수 있음을 이 로마서 8장 2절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4절에 보면 이렇게 또 말을 합니다. 이는 육체를 따라 행하지 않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우리 안에서 율법의 의로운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는 것이다. 율법은 하나님의 의와 거룩과 영광에 기초하여서 기록되어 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법의 의로운 요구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런 하나님의 영, 성령을 따라서 우리가 살고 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거듭나기 이전에 우리는 이러한 성령을 따라서 살고 행하는 거에 대해서 전혀 몰랐었죠.
다만 밖에 있는 선한 생각과 우리의 양심을 따라서 우리는 어떠한 죄들을 알게 되고 그 죄들을 이겨보려고 노력했지만 내가 원치 않은 죄를 범하는 것을 우리는 로마서 7장에서 바울이 체험한 대로 그러한 내 죽음 가운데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성령을 따라서 살고 행함으로 율법의 의로운 요구를 이루어가는 삶을 우리는 믿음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떠한 믿음입니까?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이죠. 5절에 왜냐하면 육체를 따라 사는 이들은 그들의 생각을 육체에 속한 것들 위에 두지만, 거듭나지 않은 이들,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이들은 육체를 사랑하고 육체에 속한 이러한 본성과 욕망들을 따라서 육체에 속한 것들 위해 그들의 생각을 두고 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령을 따라서 사는 이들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성령 하나님이시죠. 성령의 기름 부으심, 성령의 이러한 말씀하심을 따라서 사는 이들은 성령께 속한 일들 위해 그들의 생각을 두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성령께 속한 일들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님께 속한 것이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죠. 그리고 어떻게 아버지 하나님의 이러한 뜻, 그리스도 예수님께 속한, 성령께 속한 이러한 일들 위해 우리 생각을 가져갈 수 있습니까? 로마서 8장 6절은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육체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죽음이지만, 우리가 육체적으로 생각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육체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영적으로 생각하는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매일 성경 말씀을 읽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성경은 누구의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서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사실들을 기억하고 그 말씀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머물며 기도할 때, 묵상할 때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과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을 이러한 하나님께 속한 것들, 영적인 것들에 우리가 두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생명과 평안이 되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께 속한 이러한 말씀 안에 우리의 생각을 가져가지 않고 하나님 그분 자신 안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 안으로 우리의 생각을 가져가지 않고 육체에 속한 것들, 육체가 좋아하는 세상들 또 육체를 이러한 굴복된 이러한 생각 안에 우리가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죽음을 맛보게 되는 것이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회개해야죠. 요한일서에 주님께서는 분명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믿을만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를 모든 불의로부터 우리를 깨끗게 하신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순간순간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 속한 일들 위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우리의 생각을 가져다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것은 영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 영에 둔 생각이 되는 것이고 그 결과 생명과 평안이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과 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계심으로 이제는 우리가 더 이상 이러한 육체를 따라서 살아서는 안 된다고 로마서 8장 12절에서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 우리가 빚진 자들이니 육체에 대하여 곧 육체를 따라서 살아서는 안 된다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13절, 왜냐하면 만일 너희가 육체를 따라 산다면 너희가 죽을 것이기 때문이다. 네. 그러나 만일 너희가 성령에 의하여 몸의 행위들을 죽음에 둔다면 너희가 살 것이다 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러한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그가 육체를 따라서 밖에 있는 하나님의 이런 율법의 이런 요구를 이루려고 살지 않고 바울은 그렇게 사는 것을 해로운 것으로 배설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요. 그러나 그가 주님을 만나고 나서 그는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 하면은 이 13절에서 말한 것처럼 성령에 의하여 몸의 행위들, 내 육체에 속한 이러한 행위들을 죽음 안에 두었습니다. 주님의 이러한 십자가의 죽음 안에 가져갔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에 의해서 내 생명을 얻고 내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사는 이러한 믿음에 이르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성령에 의하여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로마서 8장 14절에서 바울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에 의하여 인도함을 받는 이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육체의 이러한 본성을 따라서 행하는 사탄의 자녀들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에 의하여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것이 로마서 8장 14절에 있죠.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바울은 16절에서 성령께서 직접 우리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언해 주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이 이러한 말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것은 우리가 육체를 따라서 살아서는 안 되고 성령을 따라서 살아야 된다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26절에 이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 안에서 도우신다라고 말합니다. 이 성령 하나님께서 어디에 계십니까? 믿고 거듭난 사람의 영 안에 계십니다. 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안에서 말씀하신 이 성경 말씀을 읽고 그 말씀들을 기억하고 묵상하고 주님 앞에 머물 때, 우리가 주님 앞에서 이 말씀을 가지고 가서 물어보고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 대해서 빛을 비추어 주시고 기름을 바르시고 말씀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가 읽고 있는 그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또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가 어떠한 것이 잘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것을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야 할 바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고 그 말씀들을 묵상할 때 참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셔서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를 알려주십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직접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신음들을 가지고 중보 기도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러한 탄식하심, 성령 하나님의 이러한 탄식하심, 중보 기도하심을 듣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성경 말씀을 매일 읽는 그러한 시간을 주님 앞에서 가져야 합니다. 주님 앞에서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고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기도하십니다. 그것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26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절에서 사도 바울은 정말 위대한 발견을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였다라고 바울은 선포하였습니다. 인류의 역사상 모든 종교들은 정말 이러한 선한 양심을 지켜보려고 또 그들의 선한 생각으로 이 의로운 어떤 법을 지켜보려고 하였지만 그것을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을까 하여 많은 종교들이 이 땅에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그 어떠한 종교도 사도 바울이 체험한 이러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게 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 사람의 방법이죠. 사람의 지혜이고 사람의 노력입니다.
사람의 위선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분명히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하게 하였다라고 말해주고 있고, 모든 믿는 이들이 이러한 믿음 안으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서 살고 행함으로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자유케 되기를 사도 바울은 이 로마서 8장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또 저에게 더욱 실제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